안녕하세요. 이천십칠 년도 중국어 임용고시 기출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문제는요, 전공 A의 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어떤 문제인지 확인해 보실게요. 阅读 A 和 B, 写出 A 和 B 해서 이 점짜리 문항입니다. 문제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A와 이제 B를 읽고 바로 A와 B를 채워 넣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전체 지문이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예상했던 대로 A 단락과 B 단락이 있고 괄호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채워서 이제 써내는 게 이 문항의 이제 그 바라는 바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지문 A 부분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위치 확인하셨죠? 바로 이 부분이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보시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쭉 읽어보시기보다는 괄호 부분, 채워넣어야 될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해당 문장을 좀 살펴보시는 게 우선시 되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먼저 여기에 대한 설명. 어, 这种新体诗最初形成于南朝及武帝年间이라고 했습니다. 예, 이 신체시, 아마도 A에 들어가는 게 이걸 보면은요, 어, 그 신체시라는 말이 나온 걸로 봐가지고 어, 어떠어떠한 어, 시의 그런 어떤 체시인가라는 거를 묻는 그런 문제가 되겠다라고 일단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 여기 제가 강조를 좀 해놨는데 남조의 어, 제 나라의 무제연간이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과 이것과 관련이 있겠구나라는 거를 네, 이 표현을 보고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아, 이 명칭이 일단은 연호에서 나왔구나를 파악을 하셨을 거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문장들을 보면은 它可谓由古体诗演变到今体近体诗的重要桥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체시와 근체시 사이에 이걸 이어주는 교량 역할을 했다는 것이지요. 자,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 어, 지금 여러 가지 어, 제 나라 뭐 이야기도 나왔고요. 뭐 교량 역할, 근체시, 어, 신체시, 고체시 뭐 이런 여러 가지 용어들이 나왔어요. 근데 일단 고체시와 신체시를 이어주는 교량 역할을 했다는 거를 한 번 더 염두에 두셨을 때 고전시가의 흐름과 그 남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남조라고 하면요, 송제량진, 예, 이 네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슉 여러분들의 머리에 이 네 나라가 여러분들 머리를 스쳐 지나가야 되는데요. 일단은 어, 이 시기에는 남조를 중심으로 하면 풍요로운 귀족 중심, 어, 문학이 발달했고, 그리고 민가 작품도 이 시기에 굉장히 좀 번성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도시들이 또 어, 곳곳에 발달을 했었기 때문에 상업적인 것도 많이 발달했었고, 자연스럽게 예, 뭐 물자가 풍요로워지고 민생도 좀 안정이 되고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궁정 쪽 귀족 문학이 또 발달을 하면서 나름대로 민간에서는 민가도 발달하는 그런 식의 양상이 전개가 됐었어요. 자, 한편 우리가 보는 이 문인들의 문학 같은 경우에는요, 화려한 수사, 대우, 성률을 중시하는 그런 유미주의 문학을 추구하게 됐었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남조라고 하면은 그게 요 두 가지를 떠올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원가시고요. 또 하나는 영명시입니다. 원가시 그 같은 경우에는 원가체라고 해가지고 남조 송나라 때 우리 송제량진이라고 했잖아요. 송나라 시기에 이 산수시를 중심으로, 산수시를 중심으로 해서 어, 이 원가체가 많이 발전했었는데요. 원가 삼대가라고 하는 용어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누구누구 누구인가까지 여러분들이 장악을 하셔야 되는데요. 사령운, 포조, 그리고 안연지. 이 사람들이 뭐다? 원가 삼대가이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게 바로 영명체입니다. 영명체 같은 경우에는요, 남조 이제 제량진 시기에 이렇게 풍미했던 그런 시체인데요. 산수시랑 이렇게 대비되게 여기는 격률시라는 용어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금 얘기를 했던 것처럼 고체시에서 신체시로 넘어갈 때 형식이 비교적 이제 자유로웠던 고체시에서 형식이 어느 정도 제약이 있는 신체시, 근체시로 넘어갈 때에 이 격률시가 등장을 함으로 해서 많은 영향을 끼쳤음을 우리가 어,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은 제나라 시기 때에 경릉파루, 경릉왕을, 중, 경릉왕을 중심으로 해서 경릉파루의 활약이 컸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사조, 그리고 신약 등이 있죠. 자, 이까지 보시고요. 다시 문제로 돌아가 볼게요. 고체시에서 근체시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 이 신체시가 교량 역할을 했다고 했었습니다. 이 신체시가 바로 성률 그리고 대우를 강구를 했었지요. 그렇다면은 이것은 예, 방금 얘기를 했던 것처럼 사조와 신약으로 대표가 되는 바로 영명체가 이 문제의 답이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추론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 번 더 답안을 확인하자면은 네, 이 부분에 들어갈 거 영명체이다. 용민티가 되겠지요.
자, 이어서 또 괄호를 하나 더 채워야 되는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문제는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딱 첫 문장에서 거의 끝이 날 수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近代重要的诗人之一라고 했어요. 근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인 중에 한 명이다 라고 했어요. 也杰出的诗论家라고 했습니다. 어, 굉장히 또 걸출한 실론가이기도 하다 라고 해서 지금 여러분들 근대 문학 했을 때 떠오르는 사람들이 솔직히 몇 명 안 될 거예요. 문학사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근대를 대표하는 문학가로는 거의 한 명 여러분들이 이제 떠올리고 계신다면 그 사람이 아마 맞을 것입니다. 확인을 한 번 더 해볼게요. 일단은요, 그 밑에 있는 이제 힌트들을 찾아보자면 어, 그 사람의 이제 그의 칠율, 칠언율시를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두보의 영향을 아주 깊게 받았다고 했었고요. 그 다음으로 이렇게 어떠한 작품이 있었는가 혹은 작품집이 있었는가를 확인하시면은 네, 그 정답이 더욱더 확실해지겠죠. 논시절구 삼십수라는 말이 등장했고요. 그리고 이어서 뭐 중주집이라던가 이제 등등의 또 작품이 이렇게 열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힌트를 세 가지를 일단 찾았어요. 근대에 있어서 대표적인 시인이자 이제 실론가다. 그리고 칠언율시에서 두보 영향을 많이 받았다. 그리고 작품으로 논시, 절구, 삼십수 등등이 있다. 누굽니까? 네, 바로 원호문이 되겠습니다. 원호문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원호문은요, 여진족이 건립한 이 근대, 근대를 대표하는 굉장히 이제 걸출한 문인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염두에 두시면 될 거고요. 어, 도연명, 두보, 소식, 황정견 등등의 이제 시풍을 계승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방금 누구의 시풍에 가장 많이 영향을 받았다? 특히 칠언율시에서는 두보시의 활용에 굉장히 능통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논시, 절구, 삼십수 같은 경우에는요, 역대 시인과 시가에 대한 비평을 이렇게 수록해 놓은 걸로 유명하고요. 그 뒤에 뭐 유산문집이라던가 뭐 중주집이라던가 예, 등등 여러 작품집을 남기고 있습니다. 중주집 같은 경우에는 시인 약 이백 명의 시, 거의 이천 수 가까이 돼요. 여기에 대해서 작자별의 전기라던가 그에 대한 비평 같은 것들을 같이 수록해 놓고 있죠. 그래서 우리 두 번째 B 정답은 네, 원호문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문제 영역과 출제 의도를 살펴보시면 일단 고전시가 그리고 근체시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북조시, 특히 우리 남조시, 어, 송제량진으로 이어지는 남조시 중에서 우리 제량진 시기에 많은 영향을 끼쳤던 영명체가 등장했었던 거 확인하셨고요. 근대 문인, 네, 원호문에 대한 설명도 있었죠.
출제 의도 보시면은요, 이 중국 고전시가 발전의 흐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가, 그리고 시기별로 이렇게 주요한 작가나 이제 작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장악을 하고 있는가를 묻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중어 중문학과에서 개설되는 중국 고전 시가 감상 수업 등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혹시 어, 헷갈린다 하는 것들 참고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해당되는 지문 해석도 제가 정리해 놓은 것들을 보고 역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것으로 문제풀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